어서 와, 친구야. 아, 오늘은 어, 음성 장날이었어. 이제 식구가 뭐 장 볼 일도 있고 또 은행 볼 일도 있고, 어, 그래서 어, 나 역시도 이제 뭐 일 년 동안 어, 원엽을 이용해서 농협도 물론 이제 뭐 복숭아가 있기 때문에 복숭아는 이제 농협을 이용했고, 어, 사과에 대한 뭐 자재 물품은 에, 원엽을 이용했는데, 아, 일 년 동안 쓴 거를 오늘 가서 이제 그, 어, 상환을 하고 왔어. 이제 상환 내역은, 어, 이러네. 어, 비료가 어, 이십만 이백오십 원, 농약이 삼백만 어, 구만 백 원인데, 어, 원협에서는 이거를 이십오 퍼센트인가를 어, 할인을 해줘. 이제 할인 받은 게 이제 육십일만 팔천이십 원이네. 어, 그리고 이제 자재, 자재가 십육만 이천팔백 원. 그래서 상환액이 총 삼백사십오만 삼천백오십 원인데, 농약 부분에서 육십일만 팔천이십 원을 할인 받아가지고 이백팔십삼만 오천백삼십 원을 오늘 어, 상환을 했어. 어. 자, 그러면 오늘도 어, 시 한 수 어, 읊고 가야지. 음. 오늘 선정한 글은 어, 식탁 공동체라는 시인데, 아, 아, 이 시를 읽으면서 아주 깜짝 놀랐어. 그 이제 뭐, 어, 두 번째 행에서 나오는 얘기지만, 어, 반찬이며 숟가락이며 식기며, 응? 뭐 이런 그, 어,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것들에 대해서 어, 바라보는 개념이 다른 거야. 아이고, 나 참 매번 하여간 시를 읽으면서 깜짝깜짝 <laughs> 놀라는데, 어, 오늘 한번 어, 읊도록 하자고.
<clears throat> 제백삼십이 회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금요일 식탁 공동체 이해인. 독서자가 큰 소리로 책 읽는 소리를 들으며 밥을 먹는데 식탁 위에 반찬은 숟가락, 젓가락도 나보다 먼저 엎드려 기도를 바치고 있네. 침묵 속에 감사하며 엄숙하게 먹는 밥도 수십 년이 되었건만 <clears throat> 나는 왜 좀 더 거룩해지지 못할까? 밥에게도 미안하네. 멀리 바다가 보이고 창가에선 고운 새가 노래하고 나는 환히 웃으며 일상의 순례를 시작하네. 아이고 참, 매번 시를 읽을 때마다 아, 놀라움을 자아내는구만. 아, 여튼 하여간 아, 모르겠어. 하여간 뭐 주된 주된 어, 일과에서 참 이런 것을 이렇게 건져 올린다는 것은 아, 뭐 평범한 어떤 그런 사고로는 참 가당치도 않은 얘기인데, 하여간 참 형성화하는 그 시어들 자체가 아, 정말 참 읽는 이로 하여금 깜짝깜짝 놀라게 하네. 어, 친구야, 오늘도 이렇게 <clears throat> 함께 해줘서 고마워. 내일도 또 어, 좋은 글을 한번 선정해서 함께 웃는 시간을 갖도록 하자고. 어, 친구야, 고마워. 안녕.